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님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유대인들의 뿌리 깊은 선민 의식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아브라함 때로부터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하는 굉장한 민족적 자부심이 있었죠. 물론 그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것이 땅의 모든 족속을 복되게 하는 그런 선택인 줄을 깨닫지 못하고 단순한 민족적 우월감으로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어떻게 이제 이해를 했냐면 지옥의 땔감이다, 이런 표현까지 씁니다. 지옥의 땔감이다. 그래서 이방인들하고 뭐 같이 식사도 안 하고 뭐 무슨 교제를 같이 나눈다든지 그렇게 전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 유대인들하고 이 이방인들 간에는 정말 커다란 넘을 수 없는 벽이 딱 이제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비슷하게 유대인들하고 또 사마이, 사마리아인들하고도 커다란 막힌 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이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이 혼혈 민족이에요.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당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이제 끌려가고 또 많은 다른 민족이 이 북이스라엘 왕국이 있던 그 땅으로 유입돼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혼합이 벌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제 어떻게 말해야 될지 애매하죠. 유대인으로 보기도 좀 그렇고 완전 또 이방인으로 또 보기도 그렇고 좀 애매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사마리아 이 혼혈 민족이 민족적 혼혈만 벌어진 것뿐 아니라 종교적인 혼합까지도 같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이 사마리아 사람들도 역시 유대인으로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방인처럼 배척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러한 배척 가운데 사마리아 사람들도 당연히 그러면 유대인들을 배척하는 그런 적대적 감정이 있겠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과 별도로 그리심산에 자기들만의 성전을 세워요. 그래서 이제 뭐 서로 자기들이 정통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분열과 단절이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의 수가성으로 이제 가셨을 때 한 여인을 만나잖아요. 근데 그 여인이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요한복음 사 장 구 절을 보니까 이는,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일러라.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도 정말 이 넘을 수 없는 커다란 벽이 있었고, 그리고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서도 그에 못지않는 그런 벽이 있었다라고 한 겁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들이 하시는 이 말씀이 정말 놀라운 파격적인 그 말씀이에요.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아직은 이 복음이요, 유대를 벗어나고 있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을 넘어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스데반 집사의 순교 사건, 순교 직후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흩어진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 특별히 빌립 집사께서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어, 인식을 하고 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참 대담한, 담대한 그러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수님 그 말씀을 들어놓고도 아이 그래도 뭐 사마리아는, 에이 뭐 그래도 땅끝은 아마 이랬을 텐데, 근데 이제 빌립 집사는 정말 그 말씀대로 사마리아로 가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수님을, 이 복음을 받아듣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단순한 얘기가 아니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자, 그러면 당시에는 교회라고 하면 오직 유대인들로만 구성된 교회였거든요. 그럼 유대인들로만 구성된 이 교회가, 주님의 몸된 이 교회가 과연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는가? 사마리아 사람들도 복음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었다. 이걸 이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 하는 숙제가 그들 가운데 남겨져 있는 겁니다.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나중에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됐을 때도 논쟁이 크게 벌어졌어요. 우리는 이게 무슨 논쟁거리야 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유대인들로 이루어진 이 교회 속에서는 굉장히 큰 논쟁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도행전 십일 장에도 나오고 사도행전 십오 장에도 그 바로 얘기가, 그 논쟁이 계속해서 나와요. 어떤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게 해서 유대, 유대인으로 개종하라는 거예요. 유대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세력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 아니라고 했죠. 아닌 것으로 성경에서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가로막힌 이, 이 유대인들의 선민의식, 유대인들과 이방인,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이에 가로나, 가로막힌 큰 벽을 우리가 인식을 좀 할 수 있어야 돼. 이 세계관 속에, 당시의 세계관 속에서 이건 결코 작은 일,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와 유대인 사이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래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지금 보냈어요. 왜 보낼까 굉장히 의아하죠. 이게 지금 어느 유대인의 한 마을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일이 있었다면 보낼 일이 없어요. 지금 뭐 보냈다는 그런 일도 없고. 근데 사마리아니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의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지금 사도가 가야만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들도 교회 일원으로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로 받아들이는, 내지는 하나임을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둬버리면 지금 이 두 민족이 지금 단절된 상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자칫 주님의 몸된 한 교회가 어떤 일로 이루어지게 되겠어요? 모르긴 몰라도 유대인들만의 교회, 사마리아인들만의 교회, 이렇게 여전히 단절되고 나눠진 두 교회 두 몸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울리지 않, 않, 않을 거 아니에요. 서로 배경이 다른데. 그래서 이 사마리 이 사도들이 방문을 해서 사마리아 신자들이, 예수 믿는 그 사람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제 성령이 사마리아 사람들 가운데 임하지 않았다 이제 그러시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교단마다 해석이 좀 다르지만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이들이 예수님을 믿긴 믿었는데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한 교회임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우리가 주 안에서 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마리아 사람들도 성령을 받습니다. 마치 오순절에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값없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주님의 한 몸이 되게 하신 것처럼, 주님의 몸을 이루게 하신 것처럼 사마리아인들에게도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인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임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여서 무엇이 확인되는 거냐면 사마리아 신자들도 유대교, 유대교 신자들과 유대인 신자들과 마찬가지로 뭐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한 몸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 몸이에요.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동일한 거예요. 뭐 유대인들이 무슨 뭐, 어, 무슨 어떤 값을 주고 치러서 예수님의 그 구원을 받고 값을 치러서 성령 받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런 값도 없이 그냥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누리고 성령의 임재를 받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값없이 받았어요. 마치 그 값없는 선물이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동일한 이 사도에 의해서 이것이 증명이 되고 확인이 됩니다. 같은 사도적 교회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서 있는 같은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한 교회다. 한 몸이다. 두 교회 아니라는 겁니다. 민족이 다르다고 해서 두 교회 아니에요. 한 몸이에요. 한 교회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나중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인인 고넬료에게도 지금 사도행전 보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은 사건이 지금 벌어진 것으로 기술하고 있지 않아요. 이 지금 특별하게 사마리아 교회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과도 마찬가지로 그때는 최초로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고넬료에게도 다시 한번 성령의 보내심, 성령의 임재를 나타나게 하세요. 그래서 그때도 확인하는 게 뭐냐면, 자, 지금 사마리아인 교회도 주님 안에서 한 교회 한 몸이라고 하는 것을 마치 그때 또 확인하는 거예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구별은 없는 겁니다. 한 같은 선물을 받았어요. 한 주, 주님을 믿고 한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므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주님의 한 몸이 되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 성령의 세례를 받는 이 사건은요, 이 유대인 신자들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트리는 거예요. 완전히 깨트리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어떤 차별이 없어요. 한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내에서 어떤 구별이나 차별이나 어떤 그러한 것들은 더 이상 있지 않고 또 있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모든 벽은 다 허물어져 버렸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교회 내에서 이것을 항상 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주님께서 허무신 이 차별을, 주님께서 허무신 이 구별을 우리가 다시 쌓아 올린다면 그것은 우리가 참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금 우리가 깨트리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는 어떤 뭐 민족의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지금 다문화 사회라고 하는데 지금 다른 민족이나 다른 인종이, 인종의 신자들이 우리 교회에 왔다. 우리가 한 몸이에요, 한 몸이에요. 빈부의 차별 있어서는 안 돼요. 잘 살고 못 살고를 따라서 서로 나누면 안 되는 겁니다. 신분의 차별, 성별의 차별 이런 건 없어요. 주님 안에서 모든 차별과 모든 구별은 다 철폐되었다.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을 이뤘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구별과 모든 막힌 담은 다 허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로서 마땅한 모습인 줄을 오늘 말씀 속에서 분명히 확인해야 됩니다. 유대인과 이, 이, 이 사마리아 사이에서도 차별이 없어졌는데 우리 안에 다른 차별이나 구별이 있다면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 되겠어요. 사도행전에서는 보니까 교회가 빠르게 확산되고 크게 확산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이렇게 교회가 한 몸임을 확인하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이것을 우리 가운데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몸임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서만 한 몸이 아니고 더 넓혀야 돼요. 사실은 이 양주 지역에서 있는 건전한 주님을 믿는 모든 교회가 마찬가지로 한 몸이고, 좀 더 넓히세요. 한국에 있는 우리 모든 교회가 한 몸입니다. 더 넓혀야 됩니다. 세계에 있는 모든 건전한 바르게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믿는 바로 우리 모든 교회는 주님 안에서 한 몸이에요. 이러한 이 세계 교회의 그러한 일원으로서 주님의 한 몸으로서 우리가 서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 교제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아름다운 한 몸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